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미디안 사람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아라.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너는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시오. 미디안을 쳐서 미디안에 대한 주님의 원수를 갚아야 하오. 이스라엘 모든 지파는 각 지파마다 어느 지파도 예외 없이 천 명씩을 전쟁에 내보내야 하오. 그리하여 이스라엘 모든 족속에서 각 지파마다 천 명씩이 전쟁에 나가려고 무장을 하고 나섰는데 그 수는 만 이천 명이었다. 모세는 각 지파에서 천 명씩 뽑혀온 이들을 전쟁에 내보내면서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들과 신호용 나팔을 들려 그들과 함께 전쟁에 나가게 하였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는 모조리 죽여버렸다. 그들은 군인들만 죽였을 뿐 아니라 미디안의 왕들도 죽였다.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 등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고 브올의 아들 발람도 칼로 쳐 죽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미디안 여인들과 그 아이들을 사로잡고 짐승과 가축대와 재산을 모두 약탈한 다음에 그들이 살던 성읍과 촌락들은 다 불질렀고 사람과 짐승은 다 노략질하여 모두 전리품으로 삼았다. 그들은 포로와 노략질한 전리품을 이끌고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이 있는 여리고 근처 요단 강가 모압 평야의 진으로 왔다.
우리가 성경에서 쉽게 보지 못했던 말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이 절에 보니까 너는 미디안 사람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서 참 많은 사랑의 메시지, 용서의 메시지를 봤는데 뭐 이렇게 원수를 갚으라는 말씀을 보면 조금 두렵기도 하고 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약을 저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맥락은 그 용서와 어떤 긍휼함이 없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중심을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죠. 그 원수의 대상이 무엇이냐, 누구냐 라고 했을 때 미디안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럼 우리가 궁금해지는 게 하나님께서는 왜 미디안 사람, 미디안 사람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하시는 걸까? 미디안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하여 그럴 만한 일을 행했던 사람들인가? 그런데 우리가 얼핏 기억하기에는 미디안 사람과 관련된 일을 기억하, 기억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사람에 대한 이해가 조금은 필요합니다. 미디안 사람은 어떤 미디안이라는 나라 혹은 민족을 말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성경에서 말하는 미디안은 여러 민족들, 여러 족속들이 섞여져 있는 연방체와 같은 존재들이었어요. 그래서 미디안 사람 안에는 여러 족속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게 뭐냐면 여러 족속들 중에 어떤 족속들이 이 심판의 대상에 해당하냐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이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디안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부족을 이끌고 있는 구체적인 대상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더 힌트가 될 수 있는 거는 뒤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올의 아들 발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저주를 하려다가 그게 실패하니까 꾀를 낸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압 족속들과 섞이게 해가지고 우상숭배를 하도록 만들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브올의 아들 발람입니다. 역시 모압이라는 족속도 미디안 사람에 포함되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앞서 모압을 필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하게 만들었던 그 당사자들에게 원수를 갚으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해 처벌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할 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한 책임과 대가를 외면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하여 긍휼과 용서만을 베푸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는 반드시 그에 따른 대가와 책임을 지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다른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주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니까 이 죄와는 이제는 상관이 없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 앞에 가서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고 그 사람이 받은 상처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고 하여 이 죄를 모른 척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닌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죄에 대해서 자유함을 얻었지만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허물로 인한 그 모든 책임과 대가를 치르고 겸허히 받아들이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세리장 삭개오를 생각해 보십시오. 삭개오가 이때까지 다른 사람들의 돈을 탈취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아, 예수님께서 나를 받아주셨고 그 모든 죄가 용서받았어. 나는 이제 새로 태어났어 라고 하여 그 모든 죄가 없어지고 모른 채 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삭개오는 오히려 이 모든 자신들이 지었, 자기가 지었던 죄와 그 탈취한 돈에 대한 책임과 대가를 더 치르고자 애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죄에 대한 책임과 대가에서 자유로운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내가 나로 인하여 고통받았던 사람들, 나로 인하여 상처 입은 자들에 대한 기꺼이 책임과 대가를 치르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한 책임과 대가에서 우리를 단순하게 자유롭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모든 죄와 특별히 우상숭배와 같은 죄는 마땅히 처벌받아야 하며 특별히 다른 사람들이 죄짓도록 놔두거나 혹은 꼬드긴 그 일은 더 괘씸하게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만 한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 죄로 인한 책임과 대가를 모른 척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언제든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듯 다른 이들 앞에 겸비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에 대해서 예민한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준 피해와 내가 마땅히 져야 할 책임과 대가에 대해서도 예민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애초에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과거에 지은 어떤 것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또 있을 수 있다면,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고의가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다른 이들을 죄에 빠뜨리거나 혹은 상처와 아픔에 빠뜨리는 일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혜롭게 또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 앞에 그 마땅한 책임과 대가를 짊어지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그 태도가 이기적이 비판받아야 할 모습이 아니라 진정 다른 이들을 섬기고 정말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삶의 모습으로 증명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어느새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 나는 죄에서 자유해. 나는 이 죄의 책임과 대가에서 자유해. 라고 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책임을 지시고 구원받게 하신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다른 이들을 향한 상처와 피해에 있어서 우리의 어떤 책임도 없다고 무책임하게 나만 자유함을 누리는 모습이 결코 정직하지도 않고 옳지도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치르게 하시는 그 죄의 대가, 우리도 우리의 이전의 악한 행위들과 또 우리의 연약한 행위들에 있어서 자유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다른 이들을 돌보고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에 있어서 책임을 지고 나아갈 수 있는 성숙한 모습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용기와 정직함, 성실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의 모든 죄책을 담당하시고 그러나 우리를 선한 삶으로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